안녕하세요. 아, 아, 저 일어난 지 얼마 안 돼서. 아, 아, 아. 와, 목 잠긴 거 봐. <laughs> 목 잠겼다잉? 아까 무슨 꿈을 꾸었는데 기억이 나질 않는다. 악몽 꿨던 것 같은데. 머리가 계속 자란 악몽이라고요? 아, 언제 잘라 이거? 잘라주실래요 여러분? 외계인 머리 삐리리 삐리리 피레침. 저 대나무 헬리콥터 타고 날아갈게요. 이렇게 나야겠다. 여러분 저 이렇게 생겼지만 좀 머리 자르면 그래도 어리게 생겼어요. 좋아요.
짜잔.
자, 딱 자르면 사각사각사각 자르면 사각사각사각 자르면. 와, 나 <laughs> 개 못생겼네. <laughs> 와, 레전드 사건. 형님 너무 나, 야무져요. 미친 것 같아요.
이때를 노렸어.
아, 안돼 안돼 안돼, 거리지 말고. 너무 좋아, 너무 고마워. 가자, 다시 가자. 냥냥펀치. 아, 너무 좋아요. 유민이 잘하면 이렇게 그 발기도 주네요 여러분. 뭐야 이거. 야, 이거 너무 많이 다 맞는다 친구들. 아, 이거, 야, 야, 만나자 만나자. 견우와 직녀, 곤, 견우와 직녀, 견우와 직녀, 견우와 직녀. 안돼, 견우와 직녀. 내가 탱인데, 내가 탱인데. 몰랐지, 이건 몰랐지. 예, 미니언한테 깡들만 오백사십 들어가거든요. 근데 유미 Q가 여러분 모르겠지만 대상이 현재 체력, 그 현재 체력에 비례해서 피가 달아요. 맞추게 와, 막 육백이십사 달죠. 깜짝깜짝 놀란다고. 나 스트롱, 스트롱 유미야, 스트롱 유미. 정화를 안 들어? 레온 상대 정화 안 된다? 그럼 나를 무시하는 거야. 이거 뒤져줘야지 이런 건. 다시 원모 원모 천천히. 얘도 잡자. 삼렙 찍고. 왜 이렇게 빨라? 작살 맞춰줘! 풀만 빼자!
못 맞췄지롱.
까비. 이번에는 세트가 집 가야, 무조건 집 가야 되거든요? 이러면 제 집 가잖아요. 이러면 선턴. 무조건 내 턴.
잡았는데? <laughs> 저 뭐야, 크로코다일. 이거 이겼다. 싸우면 이긴다. 지금 저는 W 선마합니다. 그러면 지금 Q 두 개 찍어도 될 것 같은데? 라인전 압박 중이라서. 이게 라인전 아까처럼 좀 지속된 상황이면 Q 두 개 찍고, 그냥 무난한 경우면 W 선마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그 일 코어는 슈렐리아로 갑니다. 슈렐리아가 좀 좋아서. 신발은 쿨감진. 아, 좋아요. 이런 거 포탑광, 어? 눈독 들이지 말고 혼자 먹으라 하세요, 여러분. 어? 근데 이제 이런 거는 칠만하지. 지금 포탑 못 부시니까. 세 대만 치자. 하나. 슈렐 다음에 원래는 이거 많이 가요. 이거, 이게 진짜 좋아요. 이게 그냥 이거 가세요. 웬만하면. 상대 치감 없어도 이거 가는 게 좋아요. <laughs> 지지. 여러분들, 저는 다음에 또 보도록 하죠. 여러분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다들 행복하세요, 여러분.